안녕하세요. 프로정보통신입니다. 오늘은 우리나라에서 가장 많이 판매되는 이 위치 추적기 로드맥스가 왜 몇 년간 계속 판매량이 1등인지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왜 1등이냐? 제가 생각하기에는 정확도가 여러 가지 이슈나 이런 것들 다 제외하고서라도 정확도가 가장 좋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고, 또한 이제 배터리 용량별로 다 선택을 다 할 수 있기 때문에 배터리가 6개월 가는 것도 있고 4개월 가는 것도 있고 3개월 가는 것도 있고 종류별로 선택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구입을 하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지금도 위치 추적이 과연 정확하게 되는지, 판매량이 압도적으로 많은데 그거에 맞게끔 위치가 정확하게 나오는지 다시 한번 오늘 정확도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이 제품 우리나라에서 가장 많이 판매되는 제품이고요. 유무선 다 있습니다. 이 제품은 미아 방지나 치매 노인 목적으로 구매도 가능합니다. 사람이 주머니에 넣고 다니거나 아니면 가방 속에 넣고 어린 아이들의 가방 속에 넣고 가게 되면 실제 내 핸드폰으로 실시간 위치를 확인할 수 있어요. 아이의 위치를 확인할 수 있고, 치매 노인이나 그 사람의 위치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목적으로 일단은 나온 제품이고요. 또 차량의 도난 방지, 고가의 차량 같은 경우에는 도난이 됐을 때 위치를 실시간으로 확인해야 되기 때문에 이런 차량에도 많이 부착을 하시고, 회사 차량 같은 경우에는 회사 업무 때문에 실시간으로 위치 파악할 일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이런 차량들은 부착을 했을 때 업무 효율 능력들이 훨씬 더 좋아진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제품은 차량에 배선을 연결해도 되고 자석식으로 돼 있어서 그냥 붙이기만 하면 누구나 간단하게 부착을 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부착한 위치 추적기는 내 핸드폰으로 위치를 확인할 수가 있고, 이 차량이 이동을 하면 제 핸드폰으로 지금 위치가 확인이 됩니다. 그래서 저희가 정확도 테스트를 할 건데, 자, 이 제품 이렇게 부착을 하고 한번 출발해 보겠습니다. 팀장님, 근처로 가셔도 되고 가고 싶은 곳으로 가셔가지고 한번 10분 이내 거리로 가주세요. 10분 이내 거리로 가셔가지고 제가 그곳에 과연 정확하게 위치가 나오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하시면 저도 좀 이따 찾아갈게요. 네. 자, 이게 얼마나 정확하게 나오는지 한번 이 차량이 출발하고 제가 어디에 있는지 확인하고 가서 정말로 그렇게 돼 있는지 확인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석으로 돼 있어서 저렇게 돼 있어요. 떨어지진 않습니다, 절대로. 자, 이 위치 추적기는 차량 배선을 연결해서 장착도 가능하고 누구든지 간단하게 쉽게 설치가 가능한 제품입니다. 이 제품은 방송통신기자재 인증을 받은 제품으로 누구나 다 합법적으로 구매가 가능한 제품입니다. 법적으로 구매하는 거는 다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그래서 필요하신 분들은 이 제품이 얼마나 성능이 뛰어난지 한번 보시고 참고하시고 구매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차량은 떠났고 저는 위치를 한번 확인해 보고 그 차량이 정확하게 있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위치가 실시간으로 나오고 있는데 지금 보이시죠? 이 자동차 표시가 현재 위치예요. 지금 저희가 원래 있었던 곳은 여기 마포 세무서, 지금 보이시죠? 여기 마포 세무서 가운데 이쪽이었는데 마포 세무서 사거리에서 쭉 올라가 가지고 이쪽 사거리에 있습니다. 이쪽 지금 여기는 어디냐? 여기는 대학교, 서강대학교 근처인데, 서강대학교죠. 보면 서강대학교 근처를 지나가고 있어요. 이거를 정확한 위치를 보고자 한다고 하면 터치를 하게 되면 주소가 나와요. 지금 마포구 대흥로 38에 11번지. 그리고 보고 시간은 23년 1월 10일 13시, 15시 56분. 주기보고는 1분 단위로 하고 20초 단위로 저장을 하기 때문에 이동했던 경로가 쭉 다 나옵니다. 이동했던 경로가 나오고, 여기에 길찾기 버튼을 누르게 되면, 길찾기 보이시죠? 하단에 이 버튼을 누르게 되면 내비게이션 기능이 있어서 이 위치를 바로 찾아갈 수가 있고, 우측에 있는 road view 있죠? 이걸 누르면 어떻게 될까요? 자, 지금 여기를 지나가고 있는 겁니다. 자동차가. 그래서 현재 이 공간을 지나가고 있고, 아직 차량이 멈추진 않았어요. 계속 지금 이동을, 여기 지금 아까 사거리가 여기였는데 다시 이쪽으로 지금 가고 있습니다. 과연 이 차량, 그리고 이거 보시면 녹색불로 되어 있잖아요. 녹색불로 되어 있으면 시동이 일단 켜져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시동이 꺼져 있을 때는 검은색으로 바뀌어서 이 차량이 시동이 켜져 있는지 꺼져 있는지 그런 부분들을 모두 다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차가 지금 현재 이 위치에 있다 보시면 되고, 작은 화면, 전체 큰 화면으로 이렇게 볼 수 있고, 확대해 가지고 자세하게 볼 수도 있으니까 정확하게 차량의 위치는 실시간으로 이동이 되는 걸 확인할 수가 있고, 자, 이거는 이제 경로 조회도 다 확인할 수가 있어요. 저희 지금 현재 이 위치에서 아까 지금 출발했잖아요. 어떻게 이동을 했는지 다 확인해서 나옵니다. 경로 조회 딱 누르고 상단에 경로 조회 있죠. 누르면 우측에 보면 1분 단위로 20초 단위로 쭉 저장이 다 돼 있어요. 근데 요거를 확대를 딱 하면 보이시죠? 지금 저희가 여기 주차한 데가 지금 이 위치였어요. 정확하게 이 위치 105동 앞에다 주차했습니다. 지금 105동 이 앞에 있는 건물 보이시죠? 여기 105동 써져 있죠? 보이세요?
이 위치에서 출발을 한 거고, 지금 배고동 보이시죠? 출발을 해가지고 쭉 갑니다. 이거 터치하면 다 주소가 다 나와요. 이렇게 주소가 다 나오고 이런 식으로 지금 이동을 한 겁니다. 이런 식으로 보이시죠? 여기서 대흥역을 지나서 지금 이렇게 가고 있고 현재 이 위치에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동했던 경로도 다 디테일하게 볼 수 있고, 여기에서 우측에 보면 시간대별로 나와서 시간대별로 터치를 하게 되면 이동했던 경로가 이런 식으로 다 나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이동했던 경로에서 road view라는 거, 우측 하단에 있는 road view를 눌렀을 때 이런 식으로 road view 기능까지 볼 수가 있다 보시면 되고, 도착했는지 한번 봐볼까요? 자, 일단 지금 서강대학교 보시면 서강대학교 운동장 옆에 지금 주차가 돼 있는 것 같아요. 리치과학관이라고 있고 옆에 아담실관이 있고 여기 운동장이 있고 이 여기에다 주차를 한 것 같은데, 터치해서 road view를 한번 보고 이 위치를, 이 위치입니다. 이 위치 여기 확인해보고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밑에 주소가 있죠? 신수동 1-29. 한번 바로 출발하겠습니다. 자, 여기가 서강대 리치과학관이라고 떠져 있기 때문에 서강대 리치과학관이라고 이렇게 떠져 있어 가지고 저는 서강대 리치과학관 앞으로 찍고 출발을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7분 정도 거리예요. 1.6km 출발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서강대학교 안에 있었고 서강대학교 안에 지금 리치과학관 안에 있었거든요. 여기가 지금 정문 같습니다. 정문으로 들어왔고 저희가 리치과학관 그대로 내비로 찍었기 때문에 여기서 알려주는 그 주소 그대로 해서 지금 가고 있습니다. 여기가 지상 주차 금지, 지하 주차장 주차. 네, 올라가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진입하고 지금 지금 화면상에 보시면 리치과학관이라고 보이고 거기 운동장 보이죠? 정문을 타고 가는 건데 쭉 일단 한번 내비게이션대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내비게이션대로 가면 지금 화면은 저희가 지금 어플상 화면 같이 보시면서 한번 봐주세요. 저희 직원 차량은 K5 하얀색 차량입니다. 그래서 아직 한 150m 정도 남았다고 지금 나오기는 하는데, 아, 운동장, 여기 지금 보시면 운동장 보이시죠? 운동장 맞은편에 있어요. 아마 여기 근처에 있는 것 같아요. 보니까 축구 골대 그 위아래, 그러니까 그 좌우측 측면이기 때문에 이쪽 방면이 아니고 측면 쪽에 있다는 거거든요. 지금 보면 어플상에서 보면 이 위치에 있다는 거예요. 조금만 더 가면 K5 차량 저 차량 같은데 여기가 리치과학관이 맞나요? 리치과학관 보이시죠? 저기 여기 파란색 보이시죠? 여기. 네, 리치과학관 보이고, 우리가 어플상에서도 리치과학관이라고 정확하게 지금 되어져 있고, 저희 직원 차량은 이 차량 같습니다. K5 하얀색 차량, 이 차량을 정확하게 찾을 수 있었고요. 얼마나 정확하냐면 보시면 나와서 한번 보시죠. 계십니까? 여기 숨어 있었어요? <laughs> 자, 정확하게 찾을 수 있었고요. 자, 이쪽이 운동장이에요. 어플상에서 봐도 운동장 측면 쪽에 과학관 앞에 정확하게 차량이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고, 이 차량을 터치를 하게 되면 하단에 주소가 나와요. 주소 찍고 정확하게 왔고, 그리고 여기 road view로 봤을 때 얼마나 정확하게 나오는지 한번 더 보여드리면, 자, 보시면 이 건물이거든요. 이 건물. 지금 이 건물 지금 유리로 된 건물 보이시죠? 여기에도 정확하게 유리로 이렇게 된 건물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정확하게 나오죠? 서강대학교 이 건물 앞에 있다는 게 정확하게 확인이 됩니다. 네, 정확합니다. 자, 로드맥스 위치 추적기가 왜 가장 많이 우리나라에서 판매되는지 저희가 알 수 있었던 시간이었고, 이 관련해서 궁금한 부분이 있다고 하면 언제든지 문의 주시면 저희가 자세하게 그리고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로드맥스 위치 추적기 정확도 테스트를 하였습니다. 감사합니다.